모니카 팀입니다. 중고차 구매 저희 팀이 하나하나 도움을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페이스북 페이지 좋아요, 유튜브 구독 눌러주세요. 오늘 소개할 차량 바로 제 옆에 있습니다. 기아 자동차 뉴 쏘렌토 R 차량인데요. 쏘렌토 R 같은 경우는 SUV 중에서 가장 큰 편으로 축하기 때문에 가족 단위 그리고 남성분들이 굉장히 선호하시는 차량인 것 같아요. 해당 차량 등급은 트렌디 등급 차량이고요. 2륜 차량입니다. 14년 5월에 차종 등록되었고요. 현재 키로수 51,000km 유지하고 있는 차량입니다. 단순 교환도 아예 없는 완전 무사고인 차량인 점에서 고객님들이 굉장히 좋아하실 것 같아요. 성능 점검자 상태 올 양호를 판정받았고요. 그로 인해서 좋은 매물이라는 게 판별단 매물입니다. 해당 차량 엔진룸과 내부랑 외부 하나하나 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네, 현재 쏘렌토R 엔진룸 열어서 쳐다보고 있는데요. 일단 겉으로 보이는 누유나 먼지 상태 전혀 찾아볼 수가 없습니다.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완전 무사고, 본넷이나 휀다, 라디에이터 서포트 등 단순 교환이 아예 없는 차량이다 보니까 신차 출고 당시 그대로의 엔진룸 간직하고 있다는 말도 되겠는데요. 그렇다 보니 엔진룸 깔끔하고 굉장히 좋은 상태 자랑하고 있습니다. 엔진룸 상태 줌업해서 보여드리겠습니다. 뉴 쏘렌토R 엔진룸 줌업해서 보고 있습니다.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완전 무사고에다가 단순 교환이 없다 보니까 신차 출고 당시 그대로 엔진룸 간직하고 있다는 것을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일단 쭉 보게 되더라도 누유 하나 확인하지 못하고 깔끔한 상태라는 것을 안내해 드릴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엔진룸을 열어서 차량 상태를 어떻게 확인하나요? 라고 묻는 분들이 굉장히 많으신데요. 저희 모니카는 출고 미팅 시에 반드시 카센터 입구에서 하부 직접 두 눈으로 체크하신 다음에 출고 원칙으로 두기 때문에 차량에 대한 걱정은 전혀 안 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바로 엔진룸 넘어서 외관과 내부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쏘렌토R 외관 보고 있습니다. 쏘렌토R 특유의 디자인이 이렇게 바로 나오실 것 같고, 그릴 쪽도 마찬가지입니다. 쭉 내리시게 되면요, 예, 안개등이 들어가 있는 범퍼 쪽, 그 위쪽으로는 휀다와 헤드라이트 쪽을 확인 가능하실 것 같고요. 이어서 운전석 문 쪽, 운전석 뒤쪽 문, 뒤 휀다, 뒤 범퍼까지 완벽하게 체크를 가능하실 것 같아요. 그래서 기본적으로 뭐 스크래치나 깨짐, 또 이제 문콕 이런 것들에 대해서는 전혀 찾아볼 수 없을 만큼 깔끔한 차량 상태 자랑하고 있다는 것을 알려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루프 쪽으로 넘어가면 roof rack이 이렇게 세팅이 되어 있고요. 깔끔하죠? 마찬가지로 유리창으로 넘어가도요, 선텐장 완벽하게 되어 있고 깨짐이나 얼룩, 기스 전혀 찾아볼 수 없는 유리창 확인 가능하실 것 같습니다. 또 이어서 본넷을 보더라도요, 흰색이라 그런지 잘 안 보일 수도 있겠지만 생각에서 문콕, 찌그러짐 전혀 찾아볼 수 없는 깨끗한 차량 상태 확인 가능하실 것 같고요. 또 타이어를 안 볼 수가 없겠죠. 타이어를 보게 되더라도 보시면 약 50% 정도? 50%, 40%, 30% 정도 남았다. 좀 당장 교체는 아니다라는 타이어의 상태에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휠 기스 같은 경우도 전 4개의 휠 미세하게 있을 뿐더러 크게 눈이 막 별로다 이거는 할 정도의 기스는 찾아볼 수가 없을 것 같아서 굉장히 고객님들이 좋아하실 것 같습니다. 또 정품 알로이 들어가 있어서 굉장히 이쁜 모습 자랑하고 있죠. 전체적으로 외관적으로 볼 때 굉장히 깔끔한 상태 자랑하고 있다는 것을 알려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SUV는 물론 쏘렌토R 보시는 분들에게 굉장히 추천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럼 내부 넘어가서 옵션과 내부 상태 말씀드리겠습니다. 쏘렌토R 내부 보고 계십니다. 좌측과 우측 핸들 리모컨 보이실 것 같고요. 그 밑으로는 핸즈프리와 트립 모드 세팅되어 있습니다. 또 계기판만 안 보고 넘어갈 수 없겠죠. 슈퍼비전 계기판 세팅되어 있고 실키로수 51,166km 확인 가능하실 것 같습니다. 센터 fascia 좀 넘어가게 되면요, 디스플레이 창 위쪽에는 시계와 방향제가 세팅되어 있고요. 그 밑으로는 디스플레이 창, 내비게이션 창이 확인이 가능하실 것 같습니다. 정품 내비게이션이어서 굉장히 많은 분들이 선호하시고 좋아하실 것 같아요. 쭉 내리시게 되면요, 이제 내비게이션 모듈과 라디오, 미디어, 그리고 핸드폰 모듈에 대해서 확인이 가능하실 것 같고요. 그 밑으로는 이제 에어컨 모듈 세팅되어 있습니다. 그 해당 차량 같은 경우는 통풍 시트와 열선 시트, 운전석이 세팅되어 있고요. 아쉽게도 조수석은 열선 시트만 들어가 있는 모습 확인 가능하실 것 같아요. 쭉 보시면 수납 공간과 컵 홀더, 이어서 기어봉 쪽을 확인 가능하실 것 같고요. 쭉 올리시게 되면 이제 앞쪽으로는 블랙박스가 세팅되어 있고요. ECM 하이패스 룸미러가 세팅이 되어 있습니다. 자잘하게 이렇게 보게 되면요, 깔끔한 상태라는 것을 알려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중고차 같은 경우는 내부가 굉장히 더럽거나 좀 깨지거나 뭐 끌림 그런 흔적을 찾을 수가 있을 것 같은데, 해당 차량 같은 경우는 뭐 하자가 있는, 그리고 내부적으로 더럽다거나 보기 싫은 그런 것들에 대한 거는 전혀 찾아볼 수가 없어서 굉장히 좋아하실 것 같아요. 가죽 상태도 오셔서 직접 앉아보시고 만져보시겠지만 굉장히 쫀득쫀득한 상태 자랑하고 있고요. 뒷좌석도 마찬가지, 뒷좌석 거의 안 탔다고 보셔도 무방할 것 같습니다. 굉장히 깔끔한 내부 상태를 자랑하고 있다라는 차량을 말씀드리고 내부를 천천히 한번 볼게요. 굉장히 깔끔한 상태 좋습니다. 굉장히 좋아요. 내부 외부 굉장히 깔끔하고 상품만 완벽하게 시킨 모습 확인 가능하실 것 같습니다. 그럼 나가서 제가 다시 한번 이쁘게 차량 정리 도움드리겠습니다. 이상으로 쏘렌토R 차량이었고요. 해당 차량 다시 한번 정리해드리자면 이륜 차량의 등급은 트렌디 등급 차량입니다. 14년식 5월에 최초 등록되어 차량이고요. 현재 키로수 51,000km 유지하고 있는 차량입니다. 성능 정보자 상태고 양호를 평정받은 굉장히 좋은 매물이고요. 단순 교환도 아예 없는 완전 무사고인 점에서 고객님들 굉장히 좋아하실 것 같아요. 버튼 시동, 통풍 시트, ECM 하이패스 룸미러, 정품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까지 기본 옵션은 굉장히 잘 들어간 기본적인 차량인 것 같아요. 굉장히 추천드릴 수 있는 매물이고요. SUV나 쏘렌토R 보신 분들에게 굉장히 추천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여기까지네요. 그러면 감사합니다.